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듬뿍 담아드리고 있는 스틱코리아TV 시간입니다. 오늘은 블랙다이아몬드 디스턴스 FLZ 카본 폴인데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나오고 있습니다. 두 개 세트로 나오고 있고 취급 주의사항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고, 이런 거는 설명서도 한 번씩 다 읽어봐야 되면 영어로 적혀도 대충 보면 촉교환하는 스틱 파손 시 어떻게, 불량 시 어떻게 하는 거 뭐 내용이 쭉 적혀가 있으니까 한 번씩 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책자들은 보관하는 게 편할 거고, 여기 보면은 바스켓이 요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안에 파란 색깔 나는 게 두 개가 들어있고, 기본 바스켓이 꼽혀 있고, 여기 또 고무촉이 두 개가 안에 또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보관 케이스는 이렇게 블랙 다이아몬드 전용 보관 케이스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블랙 다이아몬드 스틱의 최고의 장점이 뭐냐 하면은 스틱이 엄청 가볍게 나왔다. 이 140까지 나오는 것도 182g 밖에 안 나가니까 엄청 가볍게 나오고, 길이가 세 가지 사이즈로 나온다 그죠. 이 접은 길이는 34cm, 뭐 요렇게는 34, 37, 40 요렇게 나오고, 펴었을 때는 95에 110이 있고, 110에 125가 있고, 125에 140 세 가지 사이즈로 나온다는 게 특징이다. 키가 아주 큰 장신이든 단신이든 누구나 다 사용이 가능하도록 편리하게 제작되어 있다 하는 특징인데, Z폴 스틱의 특징은 이렇게 보시면은 요 길이가 지금 요 제일 짧은 거 110cm까지 나오는 건데 34cm 밖에 안 나옵니다. 중간기 36, 그 다음 38 이렇게 나오니까 30, 37, 40 이렇게 나오니까 접은 길이도 짧지만 무게도 엄청 짧다. 무게도 엄청 가볍다. 154, 168, 182g 이렇게 나오는데 140cm 장신이 쓰는 것도 182g 밖에 안 나가니까 엄청 가볍게 나온다 하는 게고, 폴대 두께 자체도 10, 12, 14 이렇게 나옵니다. 10, 12, 14 세 가지 사이즈로 나오고 이 폴대가 나오는데, 펴는 방법도 아주 간단한 flip lock인데, 블랙 다이아몬드의 최고의 특징은 <clears throat> 폴대 유격이 없어서 끄덕거리질 않는데, 이 부분이죠. 실리콘 부분이 한 번 더 잡아주게 돼 있습니다. 안에 들어갔어. <coughs> 그리 덜렁덜렁 거리지 않고 깍 잡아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여기 당기면 <coughs> 버튼이 튀어나와서 결합이 되는 게고, flip lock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flip lock이란 말은 문에 대도 돼. 여기 폴대를 찢어놔서 해놨기 때문에 이걸 눌리면 폴대가 줄어드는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눌리면 폴대가 줄어들어서 미세하게 잠금이 되는 형태가 됩니다. <coughs> 본인 키에 맞는 부분에서 잠가주면 되는데, EVA 그립을 썼다 하는 거와 메쉬 천으로 된 스트랩끈을 사용해서 공기순환이 잘 되고 땀 흡수가 잘 되도록 해놨다. <coughs> 엄청 편리하고 가볍다. 사용자 키가 장신이든 단신이든 다 쓸 수 있다. 그 세 가지 사이즈나 키에 맞게 사용의 편리성, 엄청 가볍다 하는 것, 엄청 견고하다. 대유격이 하나의 대로 형성된 것처럼 끄덕거림이 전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만큼 편리하게 되어 있다 하는 거고, 자, 무게가 가볍다는 말은 뭐냐면은 장거리 산행을 했을 때는요, 간단하게 무게가 몇 그램 나가지 않더라도 무게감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피로감을 많이 느낀다. 고객님들의 주장이다 하는 거죠. 대부분 240, 50g 이런 가는데 180g 정도 나가니까 제일 긴 기, 제일 짧은 거는 154g. 엄청 가볍죠. 거의 100g 정도가 차이가 난다 하는 겁니다. 엄청 가볍게 나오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블랙 다이아몬드 스카이테라, 블랙 다이아몬드 카본 디스턴스 카본 FLZ 2025년형으로 출시된 상품입니다. 그 버튼 자체도 파손이 전혀 안 되도록, 전에보다 많이 파손이 안 되도록 줄이 나왔다 하는 게고, 가격 택은 34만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clears throat> 실판매 가격은 28만 9천원이 되는 상품입니다. 물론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와 함께 행운의 시간을 듬뿍 담아 드리고 있으니까 구매해서 건강한 산행, 행복한 산행 스틱코리아 함께 하시고 블랙 다이아몬드 스틱과 함께 하시면 힘차게 즐길 수 있으리라 보시고, 스틱코리아에서는 등산스틱 AS 센터를 전문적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원리를 보면 요 스틱이 결합이 잘 됐느냐 안 됐느냐, 브랜드든 비브랜드든 결합 방식, 재질 사용에 좋고 나쁘고를 선택해서 합리적인 제품들을 엄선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레키 스틱과 블랙 다이아몬드가 브랜드 중에는 제일 많이 팔리고 제일 선호도가 높은 상품이니까 두 가지 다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레키든 블랙 다이아몬드든 다 취급을 하고 있으니까 스틱 구매를 원하신다 하시면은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면은 AS 걱정도 안 해도 되지만은 브랜드, 비브랜드 저렴한 것부터 고가까지 다 구성이 되어 있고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제품을 원하신다면 비브랜드를 가더라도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상품을 엄선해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하는 겁니다. 구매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아름다운 산행 스틱코리아와 함께 힘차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